오늘의 이야기는 믿기 힘든 현실입니다. 팔십 세 무당이 조카를 고문해 살해한 사건, 바로 무당 조카 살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심씨, 무려 사십 년 동안 무속인으로 활동해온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지역에서 점을 보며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무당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엔 사기와 거짓으로 점철된 어두운 삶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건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심씨는 자신의 동생에게 끔찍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당신 딸은 전생에 당신 남편의 연인이었어. 이 한마디로 가족 간의 신뢰가 흔들렸고 모든 비극이 시작됐습니다. 그녀는 조카에게 악귀가 씌었다며 굿과 주술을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주술이 아니라 고문이었습니다. 심씨는 조카 명의로 식당을 운영했습니다. 조카는 사실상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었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폭언과 폭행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악귀를 쫓는 숯불 주술이라며 심씨는 조카에게 뜨거운 숯을 이용한 고문을 세 시간이나 가했습니다. 결국 조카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법정에선 심씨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악귀를 몰아내려던 것뿐 죽을 줄 몰랐다. 이런 궤변만 늘어놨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단호했습니다. 고의적이며 계획적인 범죄라고 판단했고 결국 징역 이십오 년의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단순히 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면에는 맹신과 종교 사기, 그리고 가족 안에서의 지배와 착취 구조가 있었습니다. 사람의 믿음은 때로 누군가에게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심씨는 그 믿음을 악용했고 그 피해자는 바로 자신의 조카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묻습니다. 왜 누군가는 이렇게까지 맹신하게 되는 걸까? 왜 법과 제도는 이런 피해자를 더 빨리 구하지 못했을까? 무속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믿음을 악용하는 인간의 탐욕이죠. 이제는 사회가 나서야 합니다. 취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무속을 빙자한 사기와 폭력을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또한 가족 안에서 벌어지는 심리적, 경제적 착취에 대해서도 더 세밀한 제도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조카의 비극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외면한 약자의 절규였습니다. 누군가의 믿음을 이용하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신앙도 전통도 아닙니다. 그건 범죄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잊지 말아야 하는 이유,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